우리 어머니가 집을 찾아갈 수 있을까? 어, 넷째 아들 집 가보자. 집 찾기 일 탄. 한의원 다니고 있어요. 한의원에 침 맞았는데. 자, 지금까지는 아, <laughs> 넷째 아들 집 잘 찾아가고 있습니다. 어, 집은 찾아갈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어머니 혼자 한의원 다녀야 돼. 어? 다닐 수 있지? 아까 병원.
아이고 못땡경 죽어지면 뭐.
어, 혼자 혼자 걸어. 아들 잡지 말고.
아이고 다 다리 오골리쟁한 아프다.
못된경, 못된경이 죽어버린대. 다리 올리지 않으니까 아파. 어, 여기 좀 앉아. 의자에. 휴식. <laughs> 뭐, 넷째 아들 집 찾아가는 건 찾아가겠네. 쉽네. <laughs> 한의원 가는 게 문제지 뭐. 잘 가고 있습니다. 어이구, 잘하네. 예, 문 열고. 오이고. 자, 이제 아마 넷째 아들 집 앞에 딱 설 거예요. 어디? 아들 집 도착.